헤일리는 지금 배수관 속에서 숨을 참고 있어요. 밖에는 거대한 악어가 그녀를 찾아 헤매고 있거든요. 악어가 사라지자 조심스럽게 머리를 내밀었는데 큰일이에요. 악어 출몰 지역 표지판도 못 보고 그대로 헤엄쳐갔어요. 갑자기 또 다른 악어가 나타났어요. 헤일리는 온 힘을 다해 헤엄쳤고 간신히 땅에 올라왔죠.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어요. 폭우 속에서 실종된 아버지를 찾아야 했거든요. 구조 헬기가 머리 위로 지나갔지만 빗소리에 묻혀 아무도 못 들었어요. 그때 강아지가 미친 듯이 바닥을 긁고 있었어요. 헤일리는 직감했죠. 아빠가 저 밑에 있다는 거요. 삽으로 썩은 바닥을 부수고 물에 잠긴 아버지를 끌어올렸어요. 헤일리, 내가 올 줄 알았어. 그런데 밖은 이미 물바다가 되어 있었어요. 배를 타고 탈출하려는 순간 악어떼가 다시 나타났죠. 다행히 헤일리는 대학 수영 선수 출신이었어요. 물살을 가르며 배까지 헤엄쳐갔지만 거대한 홍수가 밀려왔어요. 쏴! 부녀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휩쓸려갔어요. 헤일리가 무전기로 구조를 요청하는 사이 아버지는 큰 실수를 했어요. 신호탄을 켜자 악어가 달려들었고 팔을 물어뜯겼죠. 으악! 딸의 비명을 들은 헤일리가 달려왔지만 이번엔 악어가 그녀를 노렸어요. 욕실로 도망친 헤일리는 기발한 작전을 펼쳤죠. 문을 열어 악어를 유인한 뒤 재빨리 빠져나와 가둬버렸어요. 하지만 구조 헬기가 도착했을 때 또 다른 악어가 공격했어요. 헤일리는 신호탄을 악어 입에 쑤셔 넣었고 불타는 악어는 쓰러졌어요. 팔이 부러진 헤일리를 아버지가 지붕으로 끌어올렸죠. 헤일리, 여기에요. 구조대가 드디어 그들을 발견했어요. 서로를 꼭 끌어안은 부녀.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목숨을 걸고 서로를 구한 부녀의 사랑이 악어보다 강했던 거죠.